구독.
지금 라인 구도요. 지금 라인 구도는 메모장을 켜서 해볼까요? 라인 구도를 설명해드리자면은 어, 저희 쪽 이거 빛, K, 귀신, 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킴, 우주, 까꿍? 까꿍도 우리 편이에요. 꿍. 어, 이렇게인가 저희 쪽 우호고, 이제 브이에스 적대 세력, 그리고 그러니까 지배템 때 딱 저희 편, 제가 봤던 게 까꿍 형님들은 못 봤고 킴 형님들, 우주, 귀신 형님들, K, 빛 이렇게랑, 적대 세력은 또 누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다크, 그리고 악마, 알, 강한, 호영, 프리, 내가 시리즈, 형이야, 야 시리즈, 마카오. 근데 마카오 형님들은 여기랑 이렇게 떨어져 나간 거 아닌가? 만벤이라고 할게요. 만벤. 개팀? 얘는 우리보다 모르네. 아이, 모를 수도 있죠. 근데 적분들이 이제 안 싸워주니까 저, 좀 파악하는데 힘들긴 하죠. 아, 그리고 데스칠소에 스도 있던데. 스. 개팀? 아, 맞네. 헉도 있네. 헉팀. 이렇게가 저희 적대 세력인데, 솔직하게 말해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내가 맞다는 건 아니야. 이 형님들이 다 합쳐서 나오면 아마 저희가 빡셀 거예요. 어, 근데 지금이 약간 구심점이 없고 뭉치질 못해서 지금 이 상황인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메인만 놓고 보면 우리가 이기는 건 맞아. 진짜 압도적으로 메인 싸움에서는 이길 거야. 근데 인원 싸움에서는 저희가 밀릴 거예요. 인원은 훨씬 저희보다 많으시기도 하고, 저기도 게임 잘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우리 쪽에 근데 생각보다 별로 없네. 우리 인원 엄청 많아 보였는데 팀도 저기래요. 근데 누군지 모르겠어 솔직히. 이렇게까지만. 악마 지금 거기는 선도부열이잖아요. 이제 빡튀는 애가 나간 데는 선도부열이고, 거기는 이제 빼고 저희랑 칼질하시는 악마분들 거길 말하는 거죠. 이렇게 얼추 정리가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깔끔했죠? 아, 근데 우리 쪽 형님들이 또 누가 했는지 내가 왜, 왜 모락가락하냐? 모르겠지? <laughs> 메인 캐릭 정리. 일단 저희 쪽 메인 캐릭들 똘키쿤, 여포쿤, 그리쿤, 라이쿤, 동일쿤, 붉은쿤 맞네. 그리고 와우쿤, 사신쿤, 우주 큰똑쿤, 우주 작똑쿤.
아, 귤귤쿤, 골든쿤, 상큼쿤, 미필쿤. 아니 그냥 형님들 어 이제 채팅 소통하면서 하는 거지 뭘 모른다기보다는 어 내가 한 번에 빡 다 떠오르진 않으니깐요 형님들. 그냥 내 사심 채운다. 신사쿤, 탭통쿤, 고운쿤, 더럽쿤, 유카쿤. 내가 일 등이다. 내가 맨 앞이에요. 건들지 마세요 형님들. 어. 그리고 또 누, 어느 형님이 계실까요? 자끄리쿤. 맞아. 자끄리쿤 이번에 구매하셨으니까. 지팩이. <laughs> 이거 아닌가? 제가 일 등입니다. 제가 맨 앞이에요. 건들지 마세요. 아 맞다. 총, 총총 형님. 피고? 아 피고 형님도 친하게 싸. 근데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어서 어느 정도 센지 올라가죠. 뭐 했잖아요. 차, 차쿠. 아 맞다. 따거쿤 형님도 있는데. 따거쿤 형님. 신청. 아 조커 형님도 계시고. 조커쿤. 근데 귀신 형님들도 되게 센 신 형님들 많은데 다 기억을 못하다 보니까 뭐 이제 작군 형님들. 제일 세신 분이 누가 있을까? 내가 영자님. 그리고 알디온님. 이렇게가 제일 세시지 않나? 강한 사걸. 칼린님, 헤킬님, 그리고 헉조커님, 허광민님, 창맨비비님. 아, 님, 님을 다 뺄게요, 잠깐. 그리고 만벤형이야, 슈트형이야, 달봉님, 아, 헉수삼이요? 후인빵, 헉수삼. <laughs> 장난입니다. 어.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요? 빨리 장난치지 말고. 아, 만만형이야, 맞네. 이렇게 요정 라인이잖아요, 이렇게. 총사. 네, 알고 있어요. 여기 적어놨잖아. 총사. 땡땡 총사. 어, 됐죠? 어. 지금 현 아이디로 적으면 다크총군, 다크사단장, 만수형이야, 겜새야, 캐릭, 유튜브 겜새야. 근데 귀신 사칭들이 이 캐릭들이에요. 케어 캐릭. 전 불도그님, 형님 캐릭 케어. 또 어느 형님들이 있을까요? 집행이 생각보다 많이 없네. 어, 이렇게 케어. 다크땡땡 캐릭인데 아이디는 모르겠어요. 이렇게가 거의 마무리인가요? 아, 맞, 우주마법사 형님도 계신다. 우주마법사.
오케이. 아, 당연히 들어가야죠. 찐버거 형님. 찐팀도 우리 팀이네. 찐도 아까 전에 정리할 때 방송하시는 분은 어, 걔가 끝인 것 같죠? 그리고 여기에 허금 흰빵, 퍽스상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메인 캐릭 쪽에서는 많이 저희가 압도적이네요. 제가 기억 못해서 다 못 적은 분 형님들도 계시고 하고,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재미로만. 그냥 내, 제가 기억나는 선에서 다 한 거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들. 이천이십일 년은 행복하기를 빕니다. 집에 중립분들 통제 아닙니다. 그러니까 봐봐요. 길목, 그러니까 통로는 통제 아닙니다. <laughs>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이천이십 년이 진짜 다사다난했잖아요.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